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심심해서 이렇게 또 옷장으로 왔습니다. 기본 티로 실패 없는 스타일링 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. 실패하실 수도 있어요. 기대하지 마세요. 자, 다음 얘기. 면 티셔츠 하나 잘 사면 진짜 활용도 100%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흰 티셔츠랑 제 까만 티셔츠랑 비교해 가면서 말씀드릴게요. 일단 넥을 보면 이게 좀 짱짱해요. 그러니까 저는 기본 티 살 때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목 부분이 짱짱한가, 늘어나지 않을까. 근데 뭐 늘어질지 안 늘어질지 어떻게 알아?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느낌. 그냥 이런 느낌이 만져보면 탄탄하다, 늘어질 것 같다, 그냥 좀 느낌이 올 것 같아요. 다 느낌이래. 아무튼 그래서 이걸 보면 저는 이렇게 라운드해서 목에 딱 단정해 보이는 요런 핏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핏을 사면 이 단정한 느낌이 좋아요. 그래서 이 검정색 티는 약간 클래식한 느낌이에요. 이 하얀 티는 캐주얼한 느낌이에요. 그리고 소재가 이거 같은 경우는 면 100% 그냥 그런 면이고, 이거는 약간 스판기가 있어요. 아, 스판을 다른 말이 있던데 하여튼 스판
스트레치라고 하는 거다.
그거 스트레치. 그래서 이게 그러면서 뭐라 그러죠?
또 뭐?
이거 내가 뭐 혼용률 잘 모르는데, 그래서 이거는 좀 찰랑찰랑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게 <laughs> 차로하게 떨어지고, 요거는 그냥 면이고, 이 길이랑 통 같은 경우에도 요거는 팔은 붙는 대신에 몸통은 조금 크고 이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. 그래서 안에 넣었을 때 이 배가 더, 뱃살도 있는데 이 티까지 안에 넣으면 불룩해지잖아요. 그런데 이 길이가 적당하게 짧아서, 그러니까 저같이 뱃살 많은 사람은 잘 커버가 되고, 그래서 요거는 캐주얼하게, 요거는 조금 클래식하고 여성스러워 보일 때 제가 이 티를 즐겨 입는답니다. 그래서 요 기본 티랑 제가 이 후리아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, 이렇게 노랑 노랑 깔맞추는 거 싫어하는데 또 한 번씩 이렇게 깔맞추면 기분이 상큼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수소스님 거 되게 잘 보거든요. 그분은 진짜 훌륭한 선생님이시잖아요. 이제 한혜연 선생님이라고 말씀드릴게요. 그 한혜연 선생님께서 날씬해 보이려면 발목, 팔목, 목을 드러내라. 이게 사람이 제일 날씬한 부분이다. 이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. 저도 뱃살이 엄청 많아요. 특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뱃살이 훨씬 더 많이 늘었는데 이게 배를 잡아주니까 좀 더 날씬해 보이는 것 같고, 이렇게. 그래서 후리아 스커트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은 이 올 봄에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도전하시겠어요?
도전. 자, 그러면 제가 다른 옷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. 혹시 그냥 기다리시기 지겨우시면 구독 누르시면서 <laughs> 기다리세요. 다음 룩은 앞치마 느낌도 나면서 예쁜 것 같아요. 이 기본 티인데도 이렇게 입었을 때 서로 되게 잘 매치가 되니까 저는 이 기본 티가 정말 옷을 잘 살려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 좀 심심해 이러면 가디건을 매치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 가디건을 제일 처음에 입었을 때 남동생이 제 인스타를 보고 연락이 왔었어요. 누나야 간호원 같다. 남들이 봤을 때는 이런 옷이 좀 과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남 눈 신경 써가면서 옷을 어떻게 입어요? 내가 입고 싶으면 도전해보는 거지. 지금 이 룩에 제가 바게트 이렇게 빵 꽂고 싶었는데 집에 바게트 없어가지고 이거 수세미. 약간 요즘 다 그렇지 않아요? 살 저만 찐 거 아니잖아요. 다 살 같이 찌신 거 맞죠? 다음에 외출할 때는 블랙 블랙 이렇게 입는 건 진짜 공식. 뭐 입을 거 없을 때는 블랙 블랙. 그런데 블랙인데 그냥 너무 심플하게 입으면은 재미없고 내 멋이 표현이 안 되니까. 랩스커트인데 여기 리본도 있어요. 이게 오래된 옷인데도 늘 그냥 유행 없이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발목 보이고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살이 덜 쪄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스커트 하나 해서 여기 기본 티 하나 있으시면 내가 어디 나갈 때 고민할 때 딱 입을 수 있는 룩 하나씩 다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멋은 핑크. 이거는 제가 백백 옷을 좋아해요. 그래서 백백을 입으면 나는 멋도 있는데 뭔가 부유한 느낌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느낌이 저는 좋아요. 특별한 날 이렇게 하얀색 하얀색을 많이 입더라고요. 그러니까 혹시 고민이시거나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시계를 안 했어요. 아, 시계가 있어야지. 특별한 날 입을 때는 이게 하얗게 입고 여기 시계 차고 이러면은 뭐 다 끝났죠 뭐. 여기 약간 이게 뒤에 풍성한 거 있죠. 뒤가 이렇게 있으면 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. 아우, 마음에 드네요. 이 룩. 저는 하여튼 흰색 흰색을 입으면 내가 돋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. 좋아요. 추천. 아, 점점 뭔가 멋이 과해지는 듯한 느낌이 <laughs> 드는데, 백백. 제가 백백 좋아한다 했잖아요. 또 치마만 너무 입은 것 같아서 바지 한번 입어봤어요. 이 티는 그냥 기본 맨투맨 티, 이거 시보리 이렇게 있어서 그냥 이런 티인데, 이렇게 기본 티에 약간 멋낸 바지. 이 바지 약간 디테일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디테일이 있는 옷을 입으면서 위에 또 너무 막 과하거나 막 이렇게 하면은 사실 좀 오바스럽잖아요. 위에 기본 티로 조금 눌러주는. 또 너무 위에가 눌렸다. 그럼 짠! <laughs> 등 보여요?
친구들이랑 어디 가는데 지하철에서 어떤 아저씨가 막 뛰어오더니 저기요 저기요 네? 그랬더니 뒤에 다 풀렸다면서 막 이러신 거예요. 풀렸다고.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원래 이렇게 뚫린 건데 아, 이 뚫린 게 엄청 놀라운 일이었구나. 그분들은 이제 진짜 용기 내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지만 다른 분들도 얼마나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까 생각을 하면서 아, 이거를 또 제가 원한 걸 허락, 내가 근데 뭐 누구 허락을 받고 옷을 사진 않아도 되지 않아요? 내 나이가 몇 살인데. 그래서 하여튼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 또 옷이에요. 흰색 흰색이었을 때 제가 가방을 핑크로 포인트를 줬는데 이거는 뭐 요즘 가방 이렇게 잘 어깨 안 걸치더라고요. 이렇게 아 뭐야 멋쟁이들 봤을 때 이렇게 어깨 안 걸치고 그냥 이렇게 많이 그냥 들더라고요. 이렇게 나 가? 뭐 어디 가? 뭐 빵집 가고 <laughs> 슈퍼 가서 우유 사오고 뭐 이렇게 하겠죠. 이렇게. 기본 티로 실패 없는 스타일링 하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입은 옷이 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흰색, 검정색, 약간 연한 베이지 옷을 입었거든요. 아, 내가 오늘 뭘 입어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 있으면 옷장에서 검정색, 흰색은 다 있으니까 흰색, 흰색, 검정색, 흰색. 그래서 아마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본인만의 스타일을 좀 더 돋보이게 하시거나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음에 해보시면 또 내가 이런 게 잘 어울렸구나, 잘 몰랐는데 나도 이렇게 입으니까 예쁘네 라고 할 수 있는 봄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 다음 컨텐츠로 또 만나요.